자, 그 다음에 십이 번 문제 보는데 지금도 마찬가지 킬러 컨셉에 해당하는 문제예요. 현재 문제 보다시피 자연수라는 단어가 붙어 있죠. 그러니까 현재 이것은 기본적으로 일단 양수 쪽으로 움직인다 설명되어 있고요. 구간이 갈라지는 함수가 나오면 우리는 무조건 그림을 그리셔야 돼요. 자, 그림을 그리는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도 미정계수가 있고 여기도 미정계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둘 다 미정계수가 있을 때는 어떡하지? 그때는 무엇을 먼저 해도 상관없어요. 만약에 미정계수가 없다? 그러면 먼저 그 그래프를 그리시고 미정계수 있는 건 비교하는데 둘 다 만약 미정계수가 있다면 이때는 무엇을 먼저 해도 상관이 없다. 자, 그리고 현재 이 그래프를 그렸을 때 에프엑스 equal t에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지티라고 하자. 그래서 y는 에프엑스하고 y는 F, 어, 기본적인 t라는 상수함수를 그려달라는 얘기야. 그래서 에프엑스의 그림을 그렸으면 그 다음에 t가 와서 이렇게 쓱 놓고 비교할 거란 얘기야. 우리 보통 수투에서 많이 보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이 교점에 대한 이것에 대한 최대값이 얼마 나온다? 사가 되도록 해달라는 얘기예요. 교점의 개수가 사가 나오도록 해달라. 모든 자연수의 값이 얼마냐 물어봤는데 첫 번째는 이제 위에서부터 먼저 그려보면 x가 영보다 작을 때 y는 삼의 x 플러스 이승 마이너스 n의 절대값이다 라고 했어요. 근데 첫 번째로 현재 그림을 그려보면 만약에 삼의 x 플러스 이, 오케이. 그러면 현재 이 그래프가 기존에 있던 삼의 x승이라는 그래프를 만든다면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n만큼을 낮추세요라고 설명했단 말이야. 그러면 n만큼을 낮춘다? 그럼 여기에 영 콤마 일인데 영 콤마 일을 낮춘다. 근데 하지만 여기는 얼마인지 모르거든. 그래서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경우의 수가 몇 가지냐면 토탈 세 가지가 나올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한번 그려봅시다. 세 가지를. 그러면 삼의 x 플러스 이에 이 삼의 x 플러스 이 마이너스를 그리면 지수함수를 현재 여기서 이 마이너스 이만큼 그리고 n만큼 낮췄단 말이야. 그럼 낮추다 보면 그림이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갈 수도 있지 않을까? 라고 설명을 해주는 거야. 그런데 나는 여기서 x가 영보다 작은 쪽만 원해. x가 작은 쪽만 원해. 오케이. 그러면 나올 수 있는 그림의 포지션은 기본적으로 절대값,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되면서 그래프가 이렇게 될 거야. 그치? 그리고 현재 여기는 이제 음수가, 음수 쪽은 의미가 없으니까 지워버리고, 음수 쪽은 이제 의미가 없으니까 지워버리고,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리고 나왔을 때 현재 내가 교점을 그리면 영 개, 아니면 나머지는 전부 다 한 개밖에 안 나오겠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현재 여기서도 음수인 것은 남겨두고 양수인 걸 싹 다 지워버리면 결국 여기는 싹 지워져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절대값 해버리면 결국 어떻게 돼요? 이렇게 위로 올라갈 거야. 그 다음에 내가 선을 긋게 되면 기본적으로 만나는 교점은 무조건적으로 몇 개? 하나가 나올 수 있겠다라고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내가 그림을 그린다면 절대값, 여기는 필요 없겠고 절대값, 그러면 양수는 두고 음수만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교점의 개수는 최대값이 몇 개? 두 개도 나올 수 있겠구나. 최대값만 표시해 볼게. 자, 그렇다면 현재 여기서 개수는 한 개, 최대값은 한 개. 최대값은 몇 개? 그러면 한 개. 최대는 한 개, 그 다음에 여기는 한 개, 그 다음에 여기는 몇 개? 두 개구나 라고 설명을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설명해 볼게요. 자, 음수 쪽에서는 만날 수 있는 교점의 개수는 한 개, 한 개, 두 개가 나올 수 있는 설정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x가 영보다 크면 어떻게 돼? 라고 했더니 y는 절대값에 로그 이의 x 플러스 사 마이너스 n이다 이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것도 그래프를 그려보니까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적인 로그 함수는 이렇게 되는 그래프야. 그걸 x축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옮겨달래. 이렇게. 근데 이게 이렇게 됐을 때 이 그래프가 n만큼 낮춰주세요 해주면 나, 너 내려갈 거 아니야? 내려갔을 때 이 값의 그림이 종류가 총 몇 가지냐라고 한다면 첫 번째, 현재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원했던 그림은 첫 번째 그래프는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 아니다. 두 번째, 충분히 낮춰준다면 그 그래프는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 세 번째, 내가 그림을 충분히 그린다면 이 그림 분명히 음수 쪽에서 기본적인 y축과 만날 수도 있지 않을까? 이 되는 거야. 근데 나는 영보다 컸으면 좋겠어. 영보다 컸으면 좋겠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절대값을 씌워버리면 여기만 남겠네. 그쵸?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만 남겠네. 이래버리면 내가 선을 그어봤자 최대 개수가 몇 개? 그러면 한 개밖에 못 만나. 이렇게 그으면 한 개밖에 못 만나. 근데 얘는 절대값을 씌워버리면 얘가 꺾여서 올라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질 거야. 그러면 나는 마찬가지 몇 개? 두 개를 만날 수 있구나. 자, 그러면 현재 문제에서 우리가 원했던 것은 현재 우리 y equal 에프엑스하고 ty의 교점이 몇 개? 총 네 개가 나오세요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이 얘기는 x가 영보다 작은 쪽과 영보다 큰 쪽에 합쳐서 토탈에서 네 개가 나와야 되는데 얘가 한 개가 나오면은 양쪽에서 세 개 나와야 되는데 세 개는 안 나오지. 그러면 방법이 뭐밖에 없어. 바로 여기가 두 개가 나오고 여기도 두 개 나오는 이 케이스밖에 없다. 이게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그림은 결국 이 그림과 그 다음에 마지막에 했던 이 그림밖에 없겠구나 라고 설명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중간 과정 싹 지워버릴게요. 그러면 이 과정을 해석을 해준다면 원래 함수가 이렇게 됐으니까, 원래 함수는 이렇게 흘러가는 거였으니까 아, 요 점을 확인하면 되겠구나. 결국 이 과정은 현재 y축과의 교점이 영이야.
음수야? 양수야? 큰일 났잖아? 그러면 영을 넣어주면 얼마 나오니? 그러면 삼의 x 플러스 이승 마이너스 n이니까 영 넣어주시면 구 마이너스 n의 절대값이지. 근데 여기가 구 마이너스 n의 절대값은 맞는데 애당초 원래 그래프가 여기는 양수였어. 그러면 절대값이어서 여기가 부호가 바뀐 거지 여기 바뀌는 건 아니거든. 그래서 이 값 자체는 구 마이너스 n이구나. 그렇다면 우리가 쓸 수 있는 건 구 마이너스 n이라는 자체가 무조건 양수여야 돼. 그러면 n은 얼마보다? 구보다 작다. 이렇게 설명을 정리할 수 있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현재 여기다가 여기에 해당하는 값을 구해주면 되겠지. 영 넣어주면 얼마 나오니? 영, 영 넣어주면 로그 이의 사, 이지. 그럼 여기는 이 마이너스 n이다. 이게 되는 거라고. 그러면 이 마이너스 n의 절대값을 씌웠더니 여기가 얼마야? 엔 마이너스 이다. 이게 된 거지. 이것의 부호가 바뀌었다는 얘기야. 그러면 또 하나의 식은 무엇입니까? 바로 엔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커야 한다. 그러면 n이 이보다 크겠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정리해보니까 이보다는 큰데 n이 구보다 작으면 된다. 이게 되는 거죠. 최대 몇 개? 우리는 네 개의 교점을 가지면 된다. 그렇다면 정리할 수 있는 이 n값이 얼마야? 그러면 삼, 사, 오, 육, 칠, 팔 이게 되는 거죠. 십일, 십일, 십일. 그래서 합은 얼마 나온다? 삼십삼이 나온다. 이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현재 여기서는 연속, 불연속의 개념이 없기 때문에 꼭 이어붙는다는 보장이 없다는 것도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면 만약에 연속이 나왔으면 이 문제는 우리가 알고 있는 예, 수투 과정이 되는데 수투에서 나오는 함수 연속성이면 이때는 로그 함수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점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누가 높냐? 영에서 얘가 더 크냐? 얘가 더 크냐? 이거는 별로 중요치 않은 거예요. 아시겠죠? 중요한 건 교점에서 토탈 몇 개? 네 개가 나오는 설정을 만들어 와. 그 자체가 중요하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문제를 하나 해결했고요. 그 다음에 또 한번 가서 우리가 다음 문제를 볼 텐데, 다음 문제는 우리가 또 한번 보겠지만 현재 십삼 번 문제 똑같습니다. 현재 이 과정도 방금 전에 했던 것처럼 그림을 그리면서 상관관계를 맞춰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내용을 하나하나 살펴볼 텐데 선생님 설명을 잘 들으셔야 됩니다. 여기서는 가장 중요한 게 에프엑스가 일단 첫 번째는 자연수라는 걸 알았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는 자연수, 에이비는 자연수다. 양수이면서 이것은 단순히 양수가 아니고 자연수라는 거, 딱딱 떨어져야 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기는 미정계수가 있어요. 하지만 여기는 미정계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얘가 바로 기준이다. 이게 되는 거예요. 얘를 그리고 여기서 맞추자. 그런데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A 플러스 B가 얼마냐? 에프엑스는 기본적으로 에프엑스 bar x는 k보다 같거나 작아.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원소 중 정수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원소가 얘야. 얘가 원소인데 얘가 바로 뭐다? 정수가 돼야 돼. 이 뜻인 거야. 함수 값이 현재 정수다. 이게 된 거야. 함수 값이 뭐다? 정수. 자, 이런 설명을 하고 있죠. 함수 값이 정수인데 그것의 개수가 몇 개다? 두 개가 나와라. 함수값의 정수 값이 정수가 두 개 나와라. 단 조건은 x가 k보다 같거나 작은 전범위 통틀어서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때 모든 실수 k 값을 다 모았더니 그때가 삼부터 해서 k가 얼마까지? 사까지. 단 등호는 삼에는 들어가고 사에는 들어가지 마. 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야? 라고 한번 읽어보면요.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내용을 한번 정리해보자. 첫 번째, 에프엑스를 구하는데 x가 마이너스 팔보다 큰 쪽을 먼저 그려주세요. 그러면 여기가 얼마다? y는 삼의 x 마이너스 삼 승. 근데 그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삼의 x 마이너스 삼 승 더하기 팔이야. 이 되는 거야. 자, 우리가 여기서 가장 중요시 여길 것은 뭐냐면 지수로그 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뭡니까? 바로 점근선이에요. 그러니까 현재 이 그림을 먼저 그려보는데, 자, 이게 뭘까 했는데 이게 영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우리가 알고 있는 마이너스 팔이라는 경계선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됐죠? 자, 그렇다면 현재 이 상황에서 여기는 오른쪽에 구할 걸 텐데 삼의 엑스 마이너스 삼 승이야 하면은 삼의 x승. 여기를 그래프를 삼만큼 평행 이동. 마이너스 취해줘? 뭐 이렇게. 그럼 그래프가 아마도 이런 식의 그림이 될 것 같아. 이때만 해도 점근선이 영이었지. 근데 그것을 얼마만큼? 팔만큼 올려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얘가 무한대로 가면은 이렇게 갈 거야. 그러니까 현재 정확한 그래프는 아니지만 대략적으로 아마 이런 식의 그림이 나오지 않겠어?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여기는 지울 필요가 없고요. 싹. 그러면 이 y는 아무리 용 써도 팔은 갈 수가 없는 거야. 그런데 현재 x라는 범위가 얼마야? x가 k. 근데 k가 삼부터 사까지야. 그러면 여기 어딘가에 삼이 있겠고 사가 있을 거야. 아무래도 삼은 여기 감소함수니까 삼에서 크고 사보단 작을 거야. 그러면 여기 구멍. 자, 삼을 한번 넣어보자. 그러면 삼을 넣어주면 얼마니? 여기가 영승, 그러면 삼의 영승은 일이니까 여기는 칠이구나. 이게 되는 거야. 그리고 사를 넣어주면 얼마니? 사 빼기 삼은 일. 마이너스 삼 더하기 팔은 오. 아, 그러면 여기 있구나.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건 k가 어디 있다? 딱 k가 삼하고 사 사이에 있다. 즉, k는 이 범위에 있는 모든 값을 다 가질 경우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여기서 k 값을 설정할 때 이렇게 갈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은 여기까지 다 먹겠죠. 이렇게.
그렇지만 여기에 점근선이 팔이기 때문에 이 y값 중에는 팔은 나올 수가 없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정수에 들어갈 수 있는 게 누구지? 하면 칠을 가지는 거 확실해요. 그러면 정수의 치역은 누구다? 정수인 치역은 일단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칠이야 이게 되는 거고, 또 하나는 오보다 큰 거 아닙니까? 그러면 육이야 이게 되는 거야. 근데 문제는 이 칠은 지금 현재 k가 어딨냐면 k의 위치가 여기 있다는 게 중요한 거야. k는 삼하고 사 사이에 왔다 갔다 할 거다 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내가 어디 있든 간에 항상 가져야 되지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러면 내가 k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도 이 값은 반드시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어딘가에 여기도 이게 칠이면 이 값은 오면 분명히 어딘가에 육도 있잖아. 맞아. 근데 이 k가 삼에 가까워지면, k가 삼에 가까워지면 나는 뭐야? 칠은 갖지만 육은 못 갖는다가 되는 거고. 그러면 k가 사에 가까워지면 그때는 육과 칠을 다 갖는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나는 치역 자체가 육과 칠을 있는데 그 중에 칠은 무조건 갖는다. 하지만 육은 가질 수도 있고 가질 수도 있고 안 가질 수도 있는 거야. 만약에 k가 사에 가까워지면 육을 가질 거고 k가 삼에 가까워지면 육은 안 가질 거야. 그러면 육은 뭐야? 가졌다 안 가졌다 반복하겠지. 그렇지만 이 치역의 개수가 몇 개? 두 개가 나오라 했으니까 내가 이걸 안 가져도 가져도 항상 육, 칠이 나오게끔 네가 만들어줘. 어? 뭔 소리야? 그러니까 내가 육을 가진다 했을 때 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팔보다 작은 쪽에서 마이너스 팔보다 작은 쪽에서 육을 가져주면 결국 우리 합쳐서 몇 개? 육, 칠 되는 거고. 그쵸? 네가 만약에 여기서 치역이 육이 나오면 내가 육이 나와도 겹치니까 원선 하나. 그러니까 육, 칠. 그러면 내가 안 가져도 육, 칠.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 치역을 얼마? 육을 가져야 한다라고 설명하는 거야. 치역 육을 네가 무조건 가져야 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야 내가 갖든 안 갖든 간에 가져도 우리는 두 개, 안 가져도 두 개. 이렇게 관계를 유지해달라는 얘기야. 대충 이제 무슨 말인지는 알겠어. 그러면 일단 x가 마이너스 팔보다 작은 쪽을 한번 그려보자. 이게 되는 거야. 그때 우리가 원하는 함수는 y는 이의 a의 현재 x 플러스 a 플러스 b예요. 자, 이렇게 그래프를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현재 우리가 원하는 그래프는 이렇게 되는 그래프 중 현재 나는 마이너스 팔보다 값이 작은 쪽만 그릴 겁니다. 자, 이의 x 플러스 a승은 어떻죠? 요 그래프. x로 마이너스 a만큼 b만큼 올려달라는 얘기야. 그러면 이게 조금만 더 올라간다면 어디 값이 돼? 바로 여기가 점근선이다. 이게 되는 거야. 그리고 나의 그래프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려질 걸 이라고 설명이 되는 거야.
그러면 내가 원하는 건 이 안에, 이 안에서 뭘 가져야 돼? 치역 육을 가져야만 한다는 얘기야. 딱 치역 정수가 두 개니까 이것만 우리는 가져야 돼. 합쳐서. 마이너스 팔보다 작은 쪽, 마이너스 팔보다 큰 쪽 두 개 합쳤을 때 두 개 나와야 돼. 그러면 일단 여기서는 육을 제외한 값을 가지면 안 되니까 알 수 있는 건 b가 바로 오구나 라는 점근선을 확인할 수 있는 거야. 아, 여기가 오면 되겠구나. 그러면 전체적인 치역은 오보다 크니까 여기가 오야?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육을 가지면 되겠네. 이렇게 되는 거야. 그쵸? 그러면 되겠네. 그러면 육을 가지면 내가 육을 갖고 왔으니 너랑 합쳐도 육, 칠. 만약에 내가 육을 안 가져도 우리의 치역은 육, 칠. 이렇게 두 개가 된다는 얘기지. 네가 가졌다 안 가졌다 하는 걸 나는 반드시 채워줄 거야. 자, 그럼 문제는 뭐야? 여기 선생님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팔 넣었을 때 이 값이 얼마야? 칠이면 되겠습니까? 라고 하는 거야. 근데 여기서는 등호가 현재 여기서 등호가 들어가지. 그러면 여기는 색깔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 칠을 가지면 안 된다 이게 되는 거야. 어? 왜 칠 가지면 안 돼? 야, 얘가 만약에 마이너스 팔 넣었어. 마이너스 팔 넣어주면 얼마니? x가 마이너스 팔이면 y는 이에 얼마 되니? 넣어주면 마이너스 팔 플러스 a 플러스 오인데 얘가 만약에 칠이야. 그러면 이에 마이너스 팔 더하기 a가 이야. 어? 그러면 현재 이에 팔 마이너스 팔 플러스 a가 일이니까 어? 그러면 a는 구겠네? 그럴싸해 보여. 근데 이거는 정답이 될 수 없는 거야. 왜요? 내가 칠 가질 수도 있잖아. 내가 육, 칠 갖고 너 육, 칠 가지면 합쳐도 칠 되는 거 아니냐? 맞아요. 근데 문제에서 정수를 두 개 갖게 하는 정수를 두 개 하는 k가 어디 있다? 이 범위 안에만 있어라 라고 했어요. 이렇게 돼야만 두 개 된다는 얘기야. 근데 만약에 네가 여기서 이 그래프를 하고 만약에 여기서 그래프를 여기까지 해서 올려서 내가 칠을 먹겠다 이렇게 해버리면요. 굳이 k가 여기까지 와야 될 이유가 없는 거야. K가 여기다가만 잡아도 이때 정수의 개수가 몇 개 나와? 육하고 칠을 동시에 만족해버리면 이미 k가 이것만으로도 뭐한다? 이미 정수가 두 개가 된다고. 근데 문제에서 모든 k 값의 범위를 구했더니 이거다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면 다시 말하면 마이너스 팔이라는 범위에서는 정수가 두 개 나와서는 안 된다 이 뜻인 거예요. 아, 그러면 이거 가지면 안 되겠구나 이게 되는 거야. 여기 와서야 칠, 육 하면서 다 가질 수 있어야 돼. 아시겠죠? 아, 그렇구나. 그래서 K는 절대로 여기 있으면 되지 않는다. 왜? 이렇게 되면 삼부터 사까지라는 K 범위가 무색해지기 때문에. X는 정확하게 K보다 작거나 작으니까 이 범위에 있었을 때만 두 개. 알았죠? 여기 있으면 마이너스 팔보다 같거나 작다고 돼버리니까 이 범위 안 맞는 거야. 그래서 이 범위에서는 두 개가 나와서는 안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 정리했을 때 우리가 알겠어. 현재 여기에 해당하는 값은 그럼 얼마 나와야 돼? 칠보다는 작아야 돼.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x가 현재 b가 오라는 걸 알았고, 그럼 마이너스 팔이라는 값은 요 값은 안 되니까 우리가 에프 팔, 마이너스 팔이라는 값은 결국 이 값은 얼마? 육하고 칠 사이에만 있어야 돼. 그래서 우리의 정수는 육만 나와라. 이게 되는 거야. 그럼 육하고 칠인데 육에는 등호가 들어가도 되고 칠은 들어가서는 안 된다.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걸 정리해 보니까 육 마이너스 팔 넣어주면 이의 a 마이너스 삼 승 더하기 오, 이거 칠 이게 되는 거고. 정리해 주시면 넘겨주면 여기는 이의 a 마이너스 삼 승, 여기는 이, 여기는 일이다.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는 이의 영 승, 여기는 이의 a 마이너스 삼 승, 여기는 이의 일 승, 일 승 이게 되는 거죠. 아, 그렇게 되겠구나. 요것을 넘겨주면 일, 여기는 기본적으로 이. 그럼 정리하면 a 마이너스 삼이라는 게 영하고 얼마 사이? 일 사이구나. 그러면 a라는 값은 얼마보다? 삼보다 같거나 크고 사보다 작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자연수 a는 얼마 나온다? 삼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점근선을 통해서 이미 b는 오라는 걸 알았으니까 a 플러스 b라는 값은 얼마? 바로 팔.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는 문제예요. 그래서 상대방의 말뜻을 그림을 통해서 이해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이거보다 x는 k보다 같거나 작을 때 정수의 개수가 몇 개? 두 개가 나와야 돼요. 만약 여기가 칠을 먹어버리면 k가 여기 있는 게 아니고 여기 써지니까 그 말은 이 조건과 맞지 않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계속 몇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하다가 여기 들어왔을 때 비로소 두 개가 됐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a 플러스 b의 합은 사가 나왔고 우리가 원하는 정답은 그래서 얼마 나왔죠? 팔. 어, 산수가 틀렸다. a 플러스 b가 얼마지? 라고 했는데 현재 살짝 보면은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f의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팔 더하기 a. 아, 미안. 여기가 a 마이너스 삼 승 썼어요. 아까 썼는데. 여기가 a 마이너스 팔. 그쵸? 그럼 여기는 팔, 여기도 팔, 그럼 여기도 팔. 그러면 넘겨주는 순간 여기는 팔부터 해서 얼마까지? 구까지. 예, 아까 산수해놓고 또 엉뚱하게 썼네요. 그러면 a는 팔이고 b는 오니까 우리는 합쳐서 얼마? 십삼. 이렇게 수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 이 그림을 통해서 현재 내용을 이해해보자 라는 포인트 잊지 마시고 여기서 마찬가지지만 교점의 개수로서 설명하고 있다. 정수의 개수가 몇 개인가? 그 개수의 핵심을 잡아서 문제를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알았죠? 자, 바로 연결해서 이제 이공이사 수능 문제 십사 번 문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